조계종 정각사에서는 제76주년 광복절을 맞이하여 한국스카우트 정각사 지대 학생들에게 3.1운동 당시 일본의 만행을 독립정신으로 이겨내고자 일장기 위에 덧그려 만든 초월스님의 태극기 정신을 되새기게 하는 청소년 태극기 법회를 열고 자연보호 봉사활동과 더불어 생태체험, 문화재 탐방 및 광명사 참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도 거센 바람 불어오겠지. 조그만 얼굴로 바람 맞으니 독도야 간밤에 잘 잤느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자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나무 대방광불화엄경 용수보살약산계 남모하장생계 비로장하 인법신 현재 설법노사나 석가모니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치제대성 근본 화엄전법년 해인삼매세려고 현보살제대중 기금강신신중신 육행신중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김신 주야신중 주가신 주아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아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의 마후라가 약차왕제대용왕구방아.
백두산 두만강에서 배 타고 떠나라. 한라산 제주에서 배 타고 간다. 가다가 홀로 섬에 닻을 내리고 떠오르는 아침 해를 맞이해보자. 아리랑 아리랑 홀로 아리랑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 보자. 가다가 힘들면 쉬어가더라도 손잡고 가보자. 같이 가보자.